합성함수 유형 4번입니다. Fx하고 gx가 있는데 다음을 만족시키는 hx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1번보다 2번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2번 풀 때 좀 더 주의해서 2번 풀 때 주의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면 f 동글 h가 g하고 똑같다. 그럼 이거는 f 가로의 hx가 gx하고 같다 이거지. 그럼 hx를 지금 모르는데 hx를 통으로 f에다 집어넣는다 했으니까 여기는 요 x에다가 hx 넣으면 2hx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자, gx는 6x 플러스 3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hx 구하면 되겠네. 3 넘기면 2hx는 6x 플러스 6 나오고 hx는 3x 플러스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h 동글 f가 g래. 그러면 h 가로의 fx가 gx가 될 것이고 h 가로의 2x 마이너스 3은 6x 플러스 3인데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 이때 자, 뭘 구하라고 했냐면 지금 hx를 구하라고 했어. 지금 이 안에 있는 것이 x로 바뀌었단 말이야. 그런다고 해서 2x가 지금 2x 마이너스 3이 x하고 같다 이렇게 해버리면 문자가 지금 똑같이 보이니까 x값이 숫자로 나와버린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문자를 다르게 만들어 줄 거야. 저 안에 있는 2x-3을 a로 바꿔서 ha를 한번 구해 볼 거야. 그러면 여기도 a에 관한 식이 나옵니다. 자, 그럼 2x-3이 a니까 ha가 될 것이고 여기 있는 6x 플러스 3도 a로 바꾸려면 자, 여기서 2x는 a 플러스 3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있는 2x가 a 플러스 3이니까 이대로 그냥 대입해버리게. 6x니까 3배 하면 6x는 3a 플러스 9가 나온다. 그래서 6x 대신에 3a 플러스 9를 넣으면 ha는 3a 플러스 9, 여기 뒤에 있는 플러스 3. 그래서 ha는 3a 플러스 12가 되고 결국 hx는 3x 플러스 12라고 마지막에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안에가 복잡할 때, 안에가 복잡한데 한 문자로 바꾸는 방법은 다른 문자인 꼭 A나 T나 이런 문자로 바꾼 다음에 HA를 구한 다음에 마지막에 A를 X로 바꿔주면 끝납니다. 이상입니다.